네, 건강을 책임져줄 TBC 클리닉 건강 365주치. 지금부터는 이은경 소아과 전문의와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쌤께서는 신생아를 전문으로 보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근데 참 궁금해요. 태어나서 언제까지를 신생아라고 봐야 할까요?
신생아는 출생 후 첫 4주간을 말합니다. 이 시기는 아기가 출생 후에 모체와 분리된 환경에서 자궁 외의 환경에 적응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세심한 관리와 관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신생아라고 하면 일반 소아나 성인과는 전혀 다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건강상으로 가장 취약한 시기일 것 같은데 실제로 사망률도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생후에 28일 이내에 영아의 사망률, 신생아 사망률이라고 정의를 하는데 통상 출생아 1000명당 사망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경우에는 2020년 통계로 신생아 사망률이 약 1.5명 정도 해당되는데요. 2000년도에 3.4명과 비교했을 때는 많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은 사실 경제적 여건도 향상이 됐고, 그리고 이제 의료기술의 발달, 그리고 건강, 모자보건 사업, 건강보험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우리 누구나 신생아 시기를 잘 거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잘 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궁금한 게 이제 신생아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아기가 이제 뱃속에서 나오기 전에 임산부, 엄마의 건강이 이 신생아의 건강을 좌지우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맞는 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신생아 시기는 태아기 연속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산모의 건강이 태아의 성장과 그리고 신생아기의 건강 상태에 가장 밀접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듯이 지금 중간에 있는 부분이 심장 부분이고요. 바깥쪽에 있는 게 지금 폐 부분인데 뿌옇게 이렇게 경계가 불분명한 게 지금 폐 기능이 안 좋다는 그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호흡은 인공호흡기와 아기가 숨쉬는 걸 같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긴 시간 끝에 엄마의 자궁 속에서 세상 밖으로 나온 소중한 생명. 우리 아기 건강을 위해서는 작은 질환이나 증상 하나라도 조심을 해야 하는데요. 태어나고 생후 4주간인 신생아 시기엔 일반 소아나 성인과는 달리 인생의 어느 시기보다 건강상으로 취약한 시기입니다. 특히 신생아 시기에는 생리 및 면역 기능이 어른들과 달리 미숙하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후 첫 주 안으로 아이의 약 60%, 미숙아의 경우 약 80% 정도가 발생한다는 황달을 비롯해 신생아 10명 중 1명꼴로 그 흔적을 지닌 채 태어난다는 엉덩이 보조개의 경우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지만 문제는 이런 엉덩이 보조개가 있는 아이들 가운데 1에서 5%가 발목 마비, 보행장애 등 척수기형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인데요. 신생아 시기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질환. 과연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오늘 자세히 살펴봅니다.
네, 흔히 우리가 갓 태어난 아기를 신생아라고 부르는데 요즘에는 사실 엄마 뱃속에 있을 때 3D 초음파로 아기의 팔, 다리, 얼굴까지 다 볼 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참
네,
네.
신기한데 그러면 뱃속 아기의 그 건강 상태도 미리 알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보통은 태어난 전체 신생아의 2에서 3% 정도는 선천성으로 질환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약 60% 정도만 산전 초음파로 이제 진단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신생아는 출생 후에 그리고 출생 후에 모체와 분리된 환경에서 적응하는 시기에 건강 상태가 급격히 변화하기도 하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산전 초음파로 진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그 신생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옛날 생각이 나는데 처음에 그 아기를 낳았을 때 우리 애가 눈, 코, 입은 다 제대로 있는지, 손발가락 5개 다 있는지, 또 몸무게는 어떻게 되는지 다 확인하고 나서 이제 안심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그 신생아의 어떤 정상 기준 같은 게 따로 마련이 돼 있나요?
네. 네. 어. 어. 어.
어떻습니까?
네, 정상 만삭아이 같은 경우에는 체중은 약 2.7에서 4.3kg, 그리고 신장은 46에서 54cm, 머리둘레는 32에서 37cm 정도로 관찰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결혼 적령기가 늦어지게 되고 고령 산모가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조산, 저체중 출생아의 빈도도 많이 상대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산아 또는 미숙아라고 하는 경우는 이제 최종 월경일에서부터 임신 주수 37주 미만에 태어난 아기를 미숙아라고 하고요. 저체중 출생아 경우에는 출생 주수에 상관없이 출생 체중이 2,500g 미만의 경우에는 저체중 출생아라고 정의를 합니다.
네.
왜 애기들 어릴 때 보면 엉덩이에 이렇게 시퍼렇게 몽고반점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애기 울리려고 엉덩이를 찰싹 때려서 멍이 들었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뭐 주변에 뭐 조카들 보면은 몽고반점이 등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애기들도 있던데 혹시 몽고반점이 없는 아기도 있는 건지 궁금하고 몽고반점은 대체 왜 있는 거예요?
음.
몽고반점은 사실 아시아계나 흑인계에서 한 80%까지도 나타나는 정상적인 이제 색소 침착입니다. 그래서 사실 원인이 어디냐, 원인이 뭐 때문에 무엇인지는 잘 밝혀지진 않았지만 대부분 이제 주로 엉덩이에 나타나고 그리고 어깨와 하지에서 나타납니다.
음.
대부분 수년 내에 저절로 사라지기 때문에 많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신생아의 경우에는 왜 후천적 질환이 있을 테고 또 선천적으로 질환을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태어나자마자 바로 검사를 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있나요?
말씀드렸듯이 산전 초음파로 100% 이제 기형이라든지 질환의 유무를 파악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 출생 직후에 이상 징후를 이제 파악을 하고 중증도에 따라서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을 해서 혈액 검사라든지 초음파 그리고 이제 엑스레이 검사 등을 시행을 하고 추가적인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음.
흔히들 신생아 검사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이제 검사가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신생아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입니다.
음.
이는 우리 몸에서 생화학적인 대사를 담당하는 효소가 결핍이 돼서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이제 이 경우에는 출산 전이나 또 이제 출생 직후에 증상이 없기 때문에 진단이 늦어지고 치료가 이제 늦어지면서 결국에는 세포에 영구적인 장애가 남게 됩니다.
어.
그래서 뇌세포라든지 그리고 내부 장기 기관에 영구적인 손상을 입게 돼서 이제 많이 위중한 그런 질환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태어나는 모든 신생아들은 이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 질환에 대한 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생후 48에서 72시간 내에 이제 신생아의 발끝에서 소량의 혈액을 채취를 해서 검사를 하고 진단이 되면 이제 특수식이나 또는 이제 효소 보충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요. 이렇게 그 선생님께서 신생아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생각만 해도 참 마음이 아프죠.
네.
예, 근데 가장 흔한 신생아 질환에 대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네, 신생아에서 저희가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 치료를 요하는 위중한 경우에는 대개 출생 직후에 호흡계가 불안정한 심폐기능이 이상하다든지 그리고 감염 또는 소화기계 이상 그리고 신생아 황달들이 주요 이제 질환입니다. 하지만 막상 이제 신생아 시기에만 딱 그 시기에만 일어난 정상적인 소견들 때문에 부모님들이 참 이제 밤잠 못 주무시고 진료실 찾아오는 경우가 이제 비교적 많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자료 화면을 몇 가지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사진은 신생아 미립종이라고 합니다. 미립종은 피지선의 분비가 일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아기 코끝이나 뺨, 그리고 입술 위쪽에 노르스름한 작은 반점 또는 구진 여드름처럼 나타나게 되고요. 이 사진은 아기가 수일 또는 2주 사이에 정상적으로 피부가 얇게 벗겨집니다. 하얀 각질이 일어나면서 벗겨지는데 특히 손발에 뚜렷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
신생아 미립종이나 그리고 이제 피부 박탈 현상은 신생아 시기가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증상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보신 사진은 신생아에서 연어반이라고 하는 홍반입니다. 신생아에서는 작은 혈관들이 피부가 얇기 때문에 피부 아래쪽으로 작은 홍반이 보이게 되는데 대부분 미간이나 안검 그리고 이제 목 뒤쪽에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연어반도 마찬가지로 이제 돌 무렵 될 때쯤 되면은 대부분 사라지기 때문에 특별한 치료는 필요가 없는데 목 뒤에 생긴 연어반 같은 경우는 이제 얇게 연하게 성인이 돼서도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사진 보니까 신생아들에게도 다양한 질환들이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네요.
네. 아, 네.
또 제 경우를 생각해 보니까 정말 오래된 얘기지만 <laughs> 모유수유를 할 때 아기 얼굴이 좀 노랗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어, 네.
그래서 너무 놀라서 이게 뭐냐 병원에 달려갔는데 신생아 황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이게 또 생각보다 아주 흔한 질환이라고 하는데 왜 생기는 건가요?
네. 신생아 황달은 이제 신생아기에서 혈액 속에 빌리루빈이라는 물질의 증가로 인해서 아기의 피부가 노란색 또는 오렌지색의 황달을 나타내는 질환을 총칭합니다. 하지만 정상 신생아에서도 60에서 80%까지 나타나는 흔한 소견입니다. 이제 신생아는 간 기능이 미숙하기 때문에 이제 빌리루빈을 체외로 배출하는 능력이 낮아서 생후 2, 3일에서 일주일 사이에는 모든 신생아들이 신생아 황달을 거치는 생리적 황달 시기를 거치게 됩니다. 이와는 달리 모유 황달은 사실 진료를 많이 보러 오시는 질환이기도 한데 모유 내에 특정 성분 때문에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빌리루빈을 제거하는 데 필요한 특정 성분 때문에 이제 황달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생후 5일에서 10일 정도에 가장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와는 또 다르게 우리 몸에서 빌리루빈이 배출되는 간담도의 기능이 이상이 있다든지 구조의 이상이 있다든지, 그리고 적혈구가 비정상적으로 빨리 부서지는 용혈성 질환이라든지, 그리고 대사질환 또는 갑상선에 문제가 있을 때도 황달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황달은 원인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원인에 따라서 진단을 하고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네.
네. 황달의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중에 또 신생아 모유 황달도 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어.
이런 경우에는 그런 모유를 끊으면 자연스럽게 치료가 되는 건가요? 아니면 또 따로 황달 치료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모유 황달 중에서도 초기 모유 황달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수유량이 부족하거나 특히 미숙아 같은 경우에는 수유량도 부족하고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몸에서 빌리루빈이 이제 적게 배출이 되어서 생기는 황달입니다. 이때는 특별한 치료라기보다는 수유량을 증가하면 자연적으로 황달이 호전이 됩니다. 그리고 생리적 황달이든 모유 황달이든 이제 황달 수치가 너무 높게 되면은 핵황달이라는 이제 신경학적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수준 이상의 일정 레벨의 빌리루빈 수치가 확인이 되면 광선 치료나 또한 교환 수혈 등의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광선 치료부터 보통 시작을 하게 되는데, 광선 치료는 이제 빌리루빈이 많이 흡수하는 파장에 광선을 쬐어서 빌리루빈의 성질을 변형시킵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미숙한 이제 간을 통하지 않고 위장관이나 콩팥으로 바로 배출을 되게 하는 치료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듯이 이제 신생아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대를 가리고, 그리고 옷을 벗겨서 피부를 노출시킨 다음에 광선 치료기 아래에 눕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태로 광선 치료기 아래에서 특수 파장을 쬐어주는 치료입니다. 이제 간혹 가다가 이렇게 광선 치료에도 호전이 없거나 다른 합병증 때문에 빌리루빈 수치가 감소하지 않는다면 아기의 몸에서 피를 다 제거를 하고 다른 피로 이제 교환하는 교환 수혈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오.
그렇다면 신생아 황달은 신생아가 태어나서 어느 정도 지나면 발견이 되나요? 또 그 진단은 어떻게 하게 되죠?
신생아 황달은 사실 원인에 따라서 나타나는 시기는 다양합니다. 언제라고 딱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그래서 신생아 황달을 저희가 진단을 할 때 사실 육안적으로는 손가락으로 피부를 살짝 눌렀다가 떼었을 때 그 바탕색을 보이는 정도에 따라서 저희가 황달의 정도를 가늠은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는 채혈을 해서 혈중 빌리루빈의 농도를 측정을 해야 정확히 원인도 찾고 치료 방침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뭐 신생아가 그 신생아 시기를 잘 건강하게 잘 보내야 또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을 텐데 그렇다면 과장님이 보시기에 신생아 질환 가운데 가장 조심해야 될 질환이 어떤 건지, 예를 들어서 이 종양 같은 것도 이 신생아 때 생길 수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1세 미만의 영아에서 양성 종양으로 가장 흔한 게 바로 이제 혈관종입니다. 혈관종은 이제 혈관을 구성하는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을 하면서 이 혈관들이 덩어리를 이루고 이제 뭉쳐서 이제 마치 종양처럼 보이게 되는데요. 우리나라 그 영아에서 한 2.5에서 5%까지도 보고가 되고 있고, 상대적으로 남아보다는 여아에서, 만삭아보다는 미숙아나 그리고 저체중 출생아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발생 부위는 주로 머리와 목에서 많이 발생이 되고 찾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간혹 드물지만 안구나 뇌, 뼈, 간 등의 내부 장기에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아, 네.
네.
혈관종의 발생 빈도가 5% 가까이 된다고 하니까 이게 적은 수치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생각만 해도 너무 안쓰럽고 안타까운데요.
네. 그렇습니다.
혈관종이 있으면 우리가 피부나 뭐 이렇게 눈으로 확인이 되는 건지 아니면 어떤 검사를 거쳐야 알 수 있는 건가요?
네, 혈관종은 출생 직후에는 되게 잘 관찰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다가 출생 직후부터 이제 한 달 사이에 작은 점처럼 발생을 해서 약 6에서 9개월 사이에 급속히 사이즈가 크기가 커진 증식기를 거치게 됩니다.
오.
그래서 혈관종은, 그리고 이 혈관종이 피부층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에 따라서 표재성 그리고 심재성, 혼합성으로 나누게 되는데, 표재성인 경우에 저희가 이제 흔히 보는 이제 붉은색이나 그리고 딸기 색깔을 띠기 때문에 딸기 혈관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과장님께서도 아까 혈관종이 내부 장기에도 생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가장 많이 보시는 표재성인 딸기 혈관종 같은 경우는 특별한 치료 없이 경과를 관찰하면 사실 돌무렵쯤이 되면 저절로 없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경과를 관찰하는 경우가 많은데, 내부 장기에 생기거나 또는 안구 같은 경우는 안구 주변에 생기게 되면 시야를 방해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미리 이제 레이저 치료를 한다든지 수술적 치료 또는 경구용 약으로 복용을 해서 사이즈를 줄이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렇다면은 약물 치료로 완치가 가능한 건지, 심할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수술까지 가야 되나요?
네, 크기가 크고 이제 기능을 방해한다면 레이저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되고, 그리고 최근에는 약물 치료로 먹는 경구용 약으로 사이즈를 줄이는 치료도 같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세상의 모든 부모가 내 아이가 잘 자라고 아무 탈 없이 건강하길 바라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만큼 특히 신생아 때는 더 세심하게 관찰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기를 이렇게 지켜보다 보면은 엉덩이에 작은 이 보조개 같은 게 생긴 경우가
네.
어.
있더라고요. 이 보조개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 이런 말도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그 보조개는 엉덩이 dimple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예.
음.
많이 알고 오시는데 이제 엉덩이 dimple은 엉덩이 위쪽 꼬리뼈 위쪽 부분에 보조개처럼 작은 함몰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생아의 약 10% 정도에서 이제 보이기 때문에 보이기 굉장히 흔하고요. 보통 나이가 들면서 살이 차면서 없어지는 게 대부분이고 남아있다 하더라도 특별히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하지만 간혹 이제 척추 기형이 동반된 그런 dimple이 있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한지 아닌지 구분을 해줄 필요는 있습니다.
네. 사실 저는 엉덩이 보조개라는 말을 처음 들어봐서 이게 정상적인 경우랑 비정상적인 경우가 어떻게 다른지가 궁금하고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척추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건가요?
음.
정상적인 dimple의 경우에는 이제 사이즈가 5mm 미만이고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도 이제 dimple의 바닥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엉덩이에서부터 항문에서부터 이제 2.5cm 이내에 관찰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혈관종이라든지 다른 피부 병변이 동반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진에서 보시듯이 이제 솜털이 아닌 굵은 모발 양상의 털로 덮여 있다든지 그리고 덧살이나 혈관종이 존재한다든지 같이 동반이 되어 있다든지 함몰된 부위가 여러 부분일 경우에는 척추 기형이 동반이 될 수 있어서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럼 그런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사라지는 건가요?
네.
아니면 사라지지 못한다면 치료는 가능하죠?
네, dimple과 동반된 척추 기형 중에 하나인 이제 잠재성 이분 척추인 경우에는 사실 치료가 필요는 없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척추신경이 당기면서 견인되면서 하지의 변형이나 마비 또는 이제 대소변 장애 같은 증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 이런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 심한 척추 기형인 경우에는 척수나 척수를 둘러싸고 있는 막이 피부 바깥으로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출생 직후에 바로 수술적 치료를 시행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일단 그 신생아의 엉덩이 보조개가 척추질환과 연결될 수 있다고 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참 안타까운 그런 질환인데 앞서 말한 이런 질환이 생기기 전에 어떻습니까, 과장님? 미리 좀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건지 증상이 있는 경우에 아니면 검사를 하면 되나요? 어떻습니까?
비정상적인 모양의 dimple이 있을 경우에는 추가 검사를 시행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부모님들이 객관적으로 이 모양이 괜찮은 dimple인지 아니면 이상이 있는 dimple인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애매하다든지 아니면 계속 걱정을 하나를 안고 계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네, 그래요. 일단은 신생아는 아주 작고 약하잖아요. 생후 4주까지라고 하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어느 시기보다 세심하게 관찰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우리 과장님께서는 신생아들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요. 네.
우리 초보 부모에게 이것만큼은 꼭 알아둬야 한다. 이런 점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신생아는 본인의 몸이 불편하다든지 어딘가 응급상황을 다투는 일이 있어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평소의 패턴이 평소와는 다른 양상의 패턴을 이제 캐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평소와는 다르게 수유량이 확연히 줄어든다든지 대부분 울고 보채서 달래는 게 대부분인 일상 다반사인데 그와는 다르게 움직임이 처진다든지 계속 잠만 자려고 한다든지 호흡 양상이 평소와는 좀 다르다 이럴 경우에는 빨리 병원을 찾아서 진료를 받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평소와 다를 때는 주의 깊게 살펴봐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또 제 조카가 아기 때를 보니까 딸꾹질을 그렇게 <laughs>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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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딸꾹질을 자주 하는 것도 어떤 문제가 있는 건가요?
딸꾹질을 하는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되게 온도가 갑자기 변한다든지 속싸개를 싸고 있다가 갑자기 기저귀를 갈거나 하면서 온도가 갑자기 내려간다던가 그리고 이제 수유 후에 횡격막의 운동 때문에 딸꾹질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딸꾹질을 계속하게 되면 이제 아기를 보시는 부모님들이 마음이 속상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수 따뜻한 물을 소량의 물을 조금 수유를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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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혹시 아이를 임신했을 때 먹으면 안 되는 약이나 음식 이런 거 있을까요?
네.
주변에 이제 임신한 친구들 보면 누구는 커피를 마셔도 된다, 아니, 누구는 뭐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괜찮다, 막 이렇게 또 의견이 갈리더라고요.
네, 민간요법에는 임산부에게 좋은 음식, 나쁜 음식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임산부들은 좀 과도하게 이걸 지키려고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는데 그것보다는 여러 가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시고 그리고 기분 좋게 이렇게 섭취를 하시는 게 태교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임산부는 항암제나 또 호르몬제 같은 그런 이제 금기시되는 약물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약물을 복용할 때는 의사와 전문가와 상의를 한 후에 복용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신생아의 건강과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이은경 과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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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